안녕하세요. 마루보수 전문회사 마루넷입니다. 가정집, 빌라, 아파트, 사무실, 학교, 체육관, 카페 모든 장소에 강화마루, 강마루, 원목마루, 온돌마루의 나무 바닥재를 전문으로 교체, 시공, 보수하는 마루 보수 공사 전문 회사이자 셀프 보수제, 바닥 인테리어, DIY 용품 등을 전문 할인 쇼핑몰 마루넷입니다. 마루 보수, 교체, 시공에 관한 좋은 팁과 정보, 셀프 DIY 바닥 인테리어에 관한 정보와 사용법 등을 업로드하는 바닥 인테리어 전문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루보수 전문회사 마루넷입니다. 오늘 집이나 회사, 카페 등 리모델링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가벽 철거로 인한 마루 빈 공간, 강마루 이어주기에 대한 영상입니다. 우선 강마루 보수는 강마루의 특성으로 인해 색상 매칭이 매우 어려운데요. 강마루는 합판 위에 필름을 붙여서 만들어진 형태의 마루로 자외선에 의한 무늬목 변색이 거의 없어서 회사별로 생산년과 월별로 색상이 다르기 때문에 색상 매칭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똑같이 색상을 매치하는 팁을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는 깔려있는 마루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여분의 자재를 보유하고 있거나 어디 회사에 무슨 자재인지 알거나 온전한 마루 한 칸의 정확한 규격을 안다면 같은 마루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생산되는 강마루는 짧은 쪽이 구 점 오 센티미터, 긴 쪽이 팔십 센티미터인 마루가 정형화된 크기입니다. 강마루의 특징은 다른 마루들에 비해 길이가 짧은 게 특징이고 겉보기에는 흐릿흐릿하고 뿌옇다는 느낌의 색감이 특징입니다. 또한 무늬목이나 원목이 들어가는 다른 마루와는 다르게 강마루는 필름이 들어가서 어디 부분이던 똑같은 패턴을 가지고 있는 것도 큰 특징입니다. 위에 사진을 보시면 칠 점 오 센티미터에 팔십 규격의 엘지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던 집이었고 운이 좋게 현재 생산되는 자재여서 똑같은 자재로 강마루 보수 공사를 진행할 수 있었어요. 두 번째 사진에 보시면 보통 가벽 철거나 아일랜드 식탁 철거, 냉장고장 철거 등이 마루 보수에서는 비슷한 유형으로 분류됩니다. 위에 설치장은 건설 단계에서 마루보다 먼저 설치되는 것들이어서 철거나 제거를 하시면 시멘트층이 나오게 되어 철거 부분을 이어줘야 하는 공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마루의 설치선과 바닥 규격을 파악하여 일부분을 철거시켜 마루를 이어주는 작업인, 즉 바닥재를 이어주는 작업을 들어가게 되는데, 마루 보수에서는 고난이도에 속하는 작업입니다. 여기서 철거선이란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보통 가벽 철거나 아일랜드 식탁을 철거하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사항인데요. 바닥 방향과 설치물이 어떻게 설치되어 있느냐에 따라서도 자재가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기도 합니다. 위 사진에서는 마루의 방향과 설치 방향이 같아 자재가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이 사진은 방향과 설치장이 수직하게 들어가 있어 자재를 이어주려면 상당 부분을 철거하여 이어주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도움 되셨나요? 지금까지 마루보수 전문회사 마루넷이었습니다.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 마루에 관한 모든 것. 마루가 궁금할 땐 marunet. 구독과 다른 좋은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